여러분, 독수리가 자녀들을 교육시킬 때 방법을 잘 아시죠? 독수리가 새끼를 놓으면 지극정성 다해서 새끼들을 이렇게 먹입니다. 그런데 일정한 때가 되면 이제 이 둥지에서 떠나서 이제 성인으로 자라나야 되는데, 그때 교육시키는 방법이 무엇인가 하면 둥지를 흔들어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떨어뜨리는 것이죠. 그래서 탁 떨어뜨리면 어, 둥지 안에 있을 때 그냥 엄마가 주는 그 먹이만 먹고 잘 살다가 갑자기 엄마가 모질게 밀어버리니까, 둥지를 흔들어 버리니까 죽을 똥 살 똥 이제 날개짓을 하는 것이죠. 그러다가 날개가 힘이 없으니까 바닥에 떨어질 때쯤 되면 독수리가 샥 내려가서 다시 걷어 올립니다. 또 좀 있다가 또 그렇게 반복을 합니다. 그래서 이 독수리가 이제 날개 힘을 얻어서 자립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게, 이것이 독수리의 교육법인데 실제로 그렇게 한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둥지를 흔들어 버릴 때에는 계획이 있습니다. 변화하고 또 더 큰 축복을 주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둥지를 흔들어 버리고 편안함을 흔들어 버릴 때는 우리로 하여금 걱정하게 하기 위해서, 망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또 어떤 새로운 계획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좀 흔들릴 때인데 이럴 때일수록 믿음의 진가가 드러나고 성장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이럴 때일수록 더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께 의탁함으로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어, 저는 임마누엘 교회가 잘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하는 소리가 아니라 여러분이 잘 돼야 우리도 콩고물이 좀 떨어지고 또 여러분이 후원하는 선교사들이 잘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저희들도 같은 마음으로 어, 기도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오래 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오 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큰 기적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어, 두 구절의 성경을 읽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을 먼저 읽었는데, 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이 그리스도인들의 평생의 주제가 사실은 하나님의 뜻을 내가 이루어드리고 있는가 하는 것이고, 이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맞는가 하는 것입니다. 목회를 하면서 가장 많이 상담을 받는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 결혼을 앞둔 남녀들이 찾아옵니다. 하나님, 아니, 목사님, 저 이 형제와 이 자매와 결혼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 같아요. 뭐 그러면서 상담을 합니다. 나는 아닌 것 같은데, 어, 목사가 볼 때는 별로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우깁니다. 그럼 뭐 우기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지가 하나님 뜻이라는데. 몇 년 지나지 않아서 찾아옵니다. 헤어지는 게 하나님의 뜻인 것 같아요. 그게 뭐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까?
실제로 그런 일들을 많이 경험해 봤습니다. 사업을 앞두고 목사님에게 상담하러 옵니다. 목사님, 이게 하나님이 내게 이 일생에 주신 기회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 뜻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보면 아닌 것 같아요. 아, 별로 뭐 이쪽에 달란트도 없고 별 전공도 아니고 아닌 것 같은데 뭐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집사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아닙니다. 이거 많이 해서 뭐 하나님 앞에 헌금도 하고 교회 섬기고. 몇 년 지나지 않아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찾아옵니다. 아, 그때 시작하지 않은 것이 하나님 뜻이었는데 제가 잘못 판단한 것 같습니다. 정말 헷갈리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 이런 일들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떤 일을 앞둘 때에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 이것이 너무 궁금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것을 찾기 위해서 또 기도하고 노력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그러면? 그런데 오늘 성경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내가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이 결정이 하나님의 뜻인가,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만, 그러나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에 보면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은 과정을 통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항상 기뻐해라. 우리는 어떤 일을 만나든지 기뻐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뻐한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내가 어떤 일을, 어떤 환경을 만났을 때, 어떤 문제에 부딪혔을 때 그 문제를 놓고 하나님 내 인생에 이런 일들이 부딪혔는데 기쁨으로 대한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좋은 일이면 기쁠 수 있죠. 좋은 일이면. 좋은 대학에 입학을 하고 좋은 직장을 만나고 뭐 이런 일이면 우리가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지만, 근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기쁨으로 맞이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러니까 두 번째 이야기를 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기쁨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기쁨으로 어떤 일을 마주치려고 노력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할 수 없을 때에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것을 끊임없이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했으면, 기쁨으로 받아들이려고 했지만 기뻐할 수 없었어. 내가 기도했으면 그 과정 속에 있었다면 그 일의 결과가 어떠하든지 범사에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뜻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과 지속적인 교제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결론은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의 결과와는 우리가, 우리가 기대했던 결과와는 다른 결과가 온다 할지라도 그 과정 속에서 내가 기뻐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는 삶을 지속적으로 살고 있다면 우리는 오 년이 지난 뒤에 십 년이 지난 뒤에 이 모든 것이 합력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내가 기뻐하지도 않고 기도하지도 않고 감사하지도 않았지만 지금 당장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났다면 이것은 사실은 오 년 뒤에 십 년 뒤에 우리의 일생을 돌아보았을 때에 어쩌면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엉뚱한 곳에 나 자신이 가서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있냐 없냐 이것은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이것입니다. 내가 어떤 일을 당하든지 정말 감사하는 삶을 살고 있느냐, 내가 이 일에 대해서 기도하고 있느냐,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는 삶을 살고 있느냐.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이 진짜 그런 삶을 과정을 밟고 있다면 여러분 절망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지금 조금 잘 나가도 돈을 잘 벌어도 감사도 없고 기도도 없고, 예? 기쁨도 없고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뜻과는 아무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결과, 결과보다 더 중요한 것이 그 과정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기쁨의 생활을 하고 있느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기도하고 있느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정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애쓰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면 여러분은 잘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여러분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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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 진짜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기를 점검, 자신을 점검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삶에는 지금 기쁨이 있느냐? 지금 기쁨이 없다면 여러분 돌아봐야 됩니다. 나는 지금 기도하는 삶이 있느냐? 나는 지금 모든 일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느냐? 그렇다면 여러분 잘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 여러분 기쁨도 없고 기도도 없고 감사도 없으면 여러분 지금 좀 잘 되는 것 같아도 여러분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를 돌아보면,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인사를 못 했네요. 돌아보면 정말 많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뭐 대한민국, 우리가 비록 필리핀에 살지만 대한민국을 생각해도 깝깝하고, 뭐 들려오는 소식들만 들어봐도 속이 뒤집어지고, 뭐 더 중요한 건 답이 없는 거예요. 답이 없는 거예요. 뭐 이래 생각해도 답이 없고 저래 생각해도. 세계를 돌아봐도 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은 끝이 보이지 않고, 시리아는 멸망하고, 뭐 이스라엘은 계속 싸우고 있고, 뭐 국제 정세를 들어봐도 끝이 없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필리핀을 봐도 뭐 속 내용은 잘 알 수 없지만 대통령, 부대통령, 뭐 권력 다툼과 일어나는 많은 일들, 그리고 이쪽 동네는 잘 모르겠지만 안티폴로 쪽은 치안도 굉장히 요즘 불안합니다. 그래서 뭐 사건 사고도 많이 일어나고, 그래서 너무너무 불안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가만 생각해 보면 이천이십오 년은 괜찮겠지. 그래서 제가 아무리 생각해 봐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더 나쁘면 나빴지. 여러분 생각 어떤지 모르지만, 뭐 제가 믿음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천이십오 년을 생각해도 도저히 소망이 없고, 어, 들려오는 소식들이 기대가 되기보다는 어떤 뉴스가 들려오면 그것이 우리의 기대를 뛰어넘는, 좋은 의미에서 기대를 뛰어넘는 것이 아니라 안 좋은 의미에서 기대를 뛰어넘는 이런 소식들이 들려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계속하게 됩니다. 이런 생각을 계속 하다 보면 어떤 마음이 드냐면 불안한 거예요. 불안이, 불안을 뛰어넘어서 어떨 때는 기분이 우울해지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젊은 세대들을 가만히 봐도, 우리 집에도 젊은 애들이 둘이가 있는데, 자녀가 둘이 있는데 가만히 봐도 이 애들도 뭐 걔들 속에 들어가 보지는 않았지만 미래를 생각하면, 상황을 보면 걱정과 미래에 대한 어, 그런 것들 때문에 우울하고 어, 실망스러운 이런 마음이 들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건지 이런 데 대한 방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런 불안감이 너무 크기 때문에 미래가 없는 사람들처럼 방황하기도 하고, 막 오늘 하루를 즐기자 뭐 그렇게 해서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래 여러분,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조심해야 합니다. 제가 이런 고민을 이천이십사 년 연말부터 계속 하다가 어, 한 성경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바로 시편 사십이 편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오 절만 읽었는데 어, 사십이 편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한 마음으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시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제가 이 시편에 나오는 사람처럼 자신의 삶을 가만히 돌아보고 나 자신을 돌아보고 환경을 돌아보고 교회를 돌아보고 돌아봐도 정말 마음이 상하는 일밖에 기억나지 않고 앞으로 더 걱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시편 사십이 편 오 절 말씀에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가. 이 말이, 이 말씀이 꼭 제 마음 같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한마디 더 하십니다. 말씀이 말하기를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여러분, 세상을 돌아보면, 동서남북을 돌아보면 여러분 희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자신감이 생기고 소망이 생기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오 년 우리 교회 주제를 이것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가면 뒤에 크게 탁 붙여놨습니다. Put your hope in God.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우리 교회 사람들은 다 필리핀 사람들이니까 영어로 그렇게 어, 적어 놓았습니다. 그 우리 교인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이 사람들도 희망이 없거든요. 가만히 보면 우리보다 더 희망이 없거든요. 그런데 이 주제를 걸어놓고 매주일마다 한 번씩 읽으면서 우리가 절망하고 우울해지고 마음에 실망감이 가득 들 때마다 그래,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께 밖에 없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자고 그렇게 설교했고 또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어쩌면 같은 마음 아니겠습니까? 물론 여기에서는 일이 잘 풀리고 잘 돼서 정말 자신감이 충만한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은 분들 있다면 여러분 이 말씀의 주제처럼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살아가기를 결정하는 이천이십오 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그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여전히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선교지를 돌아봐도 필리핀을 돌아봐도 우리 교회를 돌아봐도 정말 기쁜 소식이 없다 할지라도, 그러나 여러분 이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과정이라는 것을 여러분 꼭 믿음으로 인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만나든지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정말 감사하려고 애쓴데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없다면 기도하십시오. 쉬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불안이 몰려올 때마다, 우울감이 나를 실망시킬 때마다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면 우리 주의 성령이 우리의 마음에 위로를 주시고 힘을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나서 우리에게 나타나는 모든 결과에 대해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성숙해 가시고 우리가 정해놓은 결말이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결말로, 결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침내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이것을 기대했지만 하나님께서 기대치 않았던 이것을 우리에게 축복으로 주셨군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꼭 우리 임마누엘 성도들에게 이 말씀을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동서남북 다 돌아봐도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가지 소망이 있습니다. 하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이 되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우리에게 도우심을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마침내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찬양을 받으시고 영광을 받으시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어진 이천이십오 년 가운데 소망을 하나님께 둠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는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우리에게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자칫 잘못하여 우리만 돌아보고 자신만 돌아보고 우리의 환경만 돌아본다면 우리에게 실망과 좌절과 어두움과 우울감이 휩싸, 우울감이 휩싸일 수밖에 없는 환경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의 소망을 주셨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성숙시키시고 새로운 도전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운데 여기에 모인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들의 십 년 가운데 이 시간 주의 성령으로 축복하셔서 우리의 마음이 열리게 하시고 영안이 열리게 하시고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께로 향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뻐하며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 받아서 이천이십오 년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크게 힘입고 크게 부흥하고 기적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임마누엘 교회뿐만 아니라 임마누엘 교회와 함께하는 많은 선교지와 선교사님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사 함께 협력하고 기도함으로 어려움이 변하여 하나님의 기적이 되고 어려움이 변하여 하나님의 새로운 뜻들을 발견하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편목 가정으로 말미암아 또 한국을 방문 중인 우리 유관용 목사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잘 편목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며 자리를 비운 몇 주 동안에도 담임 목사님이 없는 가운데서도 성도가 합심하여 더 좋은 어, 교회의 예배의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돌아오셨을 때에 같이 영광 돌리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린 모든 성도들의 심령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성령님 다시 한번 성령으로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함께 하심이 주의 거룩한 날 구별하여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도하고 새롭게 이 한 주간을 승리하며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